<clears throat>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이런 제목으로 신명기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유일무이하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의 존재를 부정하며 우리 자신을 위해서 어떤 우상이든지 만들지 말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결코 망령되게 부르지 않음으로써 하나님 경외함의 도를 엄숙하고 성실하게 지켜갈 것을 하나님이 엄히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들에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요구하시는 바 하나님을 향한 마땅한 경외의 도임을 도덕법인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것을 분명하게 명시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세상에 증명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전혀 이러한 하나님께서 명하신 계명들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날마다 이 우리의 마음의 심비에 새겨져 있는 이 계명을 따라서 우리의 양심의 저항을 받으면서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영혼에는 하나님에 대한 적대감과 반감, 온통 하나님에 대한 회의와 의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 보여주어도 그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히려 업신여기고 멸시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계명을 총체적으로 비웃으면서 이것을 지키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향한 그 어떤 성실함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닌 자들에게 다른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말라느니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이런 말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는 말들이 그들의 마음에 와 닿을 리가 만무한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이러한 계명과 율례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고 언제나 그 계명의 영향을 받고 그 계명의 통제를 받으면서 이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삶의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네 번째 계명입니다. 네 번째 계명 12절에 보십시오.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명한 대로 그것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안식을 지키라. 정확히 번역을 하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70인역이나 쿰란 사본에 이 구절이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냐면, 그러므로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도록 명하셨다. 그러므로 그 말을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켜 거룩하게 하라라는 히브리어의 번역을 한글로 정확하게 옮기면 그날을 매우 주의 깊게 성결하게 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단지 그냥 우리가 하던 일을 멈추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날, 하이옴, 그 한 날 24시간 그 날을 거룩하게 지키는 데 있다는 거죠. 그냥 주일이니까 문을 다 닫고 내가 출근하지 않고 일을 안 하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 그건 소극적인 의미고 적극적인 의미는 그 주일을, 그 안식일을 어떻게 그날을 거룩하게 성결하게 그날을 보낼 것이냐, 이 문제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로 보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게 어떤 개념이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로 나아가는 것과 또 선지자와 율법을 가지고 면담을, 상담을 나누는 것이나 또 그 희생 제사 의식을 준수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 그 안식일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 이 문제에 다 해당이 되는 그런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이런 내용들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고 할 때 이것은 수동적인 의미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동적 순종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안식일을 지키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임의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명한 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명한 대로, 히브리어의 의미처럼 거룩하게 안식일을 지키되 하나님이 친히 지정하고 명령하신 방식으로 지켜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유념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의 우상숭배 방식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으로 유입돼 들어올 것이라는 것을 내다보고 계셨습니다. 이미 출애굽 광야에서 이 출애굽 1세대들에게 이 십계명을 주실 때 이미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의 땅에 들어가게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형태로든 그들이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 숭배를 따라가게 될 것이다. 이건 내다보고 계셨다는 거죠. 반드시 제사의 방식이 어떤 식으로든 변화가 일어날 거고 본질이 흐려질 것이고 하나님 경외하는 방식이 결국은 인본주의로 치우치게 될 거라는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 날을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지킬 것을 천명하신 거죠. 그렇게 될 걸 다 아시고 이미 하나님을 다른 우상과 달리 어떻게 경배할 것인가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차별성을 두시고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수하도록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경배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이스라엘의 참된 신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들만의 독특한 구별된 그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그렇게 드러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이 무너질 때 하나님의 영광이 실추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실추시키는 죄를 범하는 것이고 이스라엘의 선민으로서의 그 구별성은 상실되어 버리는 중대한 문제가 초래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말은 뭐였습니까? 멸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중대한 문제는 안식일의 규례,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이 주일 성수의 이 중대성이 무너질 때 모든 신자의 거룩한 영적 정체성들은 다 무너져 버린다는 거죠. 주일 성수는 안식일의 준수의 법도가 결국 이스라엘에 의해서 무너졌듯이 오늘날 거의 다 훼손되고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더 이상 생명처럼 여겨지는 문제가 아니고 한 시간의 예배 이후에 나머지 모든 시간들은 모두 자신들의 편의를 위해서 마음대로 이렇게 사용되어지고 있는 그것이 오늘날의 보편적인 교회들의 주일 성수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한 시간, 1부부터 5부까지 있는 예배 가운데 어느 예배든 입맛대로 그냥 그 중에 한 시간 딱 정해가지고 그 시간만 교회 갔다 와서 나머지는 그냥 보통 이렇게 홀리데이의 개념이죠. 그냥 쉬는 날의 개념으로 자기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하는. 이제는 주일이 그런 날로 다 바뀌어버렸어요. 인본주의적인 형식적인 신앙의 행위로 하나님의 신앙의 행위가 다 변질되어 버리고 타락해버린, 전혀 그것을 어떤 총회도, 총회가 다 끝났습니다. 어떤 총회도 주일 성수 문제에 대해서 다시 이 부분을 바로 세우려고 하는 아무 노력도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라 명하신 그 지엄하고 엄격한 하나님의 법과 계명이 이토록 무너지고 훼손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우리에게 어떻게 판단하실지에 대해서 여러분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다른 교회들 다 그렇게 하잖아요. 말씀드리잖아요. 다른 교회를 보지 마시라니까요. 다른 교인들, 다른 성도들이 어떻게 믿는지는 우리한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안식일을 이렇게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 규례, 그 안식일을 지키는 규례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날들을 어떻게 지켰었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그 시비를 가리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판단을 받게 될지 심히 고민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부디 주일만이라도 우리가 더 하나님 중심의 예배와 성도의 교제가 강화되는 날로 온전히 회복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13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6일 동안 너는 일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네 모든 일을 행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하루의 안식일을 하나님 앞에 올바로 지키기 위해서는 6일 동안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거죠. 안식일을 지키는 일을 제외한 모든 일들은 6일이라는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려고 하는 성실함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신자는 6일 동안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일들을 감당해야 되고 반드시 6일이라는 시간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끝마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와 명철이, 능력이 필요한 거죠. 다른 사람은 7일 동안 해야 될 걸 우린 6일 동안 해야 되니까 그게 우리 능력으로 돼요? 우리가 그들보다 뭐 탁월하게 IQ가 전부 다 150 이상씩 되신다면 모르겠지만 안 그렇다면 다른 사람은 주일까지도 일하면서 뭔가 시간을 그렇게 분배해서 7일 동안도 자기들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루는 우리 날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6일 안에 모든 걸 다 해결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세상 사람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보다 뭐 그다지 탁월한 것도 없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사냐고요. 어떻게 6일 안에 모든 걸 다, 6일 안에 내 모든 일을 행하라 그랬는데 우리 모든 일을 어떻게 6일 안에 다 끝내느냐. 그러니까 이 삶의 방식이 뭐냐는 거죠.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안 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봤을 때 24시간을 더 쓸 수 있는 사람이 우리보다 모든 면에서 객관적으로 보면 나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6일 안에 끝내야 돼요. 그 얘긴즉슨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그 지혜를 가지고 6일 동안 살아야 다른 사람은 7일이 걸릴 일을 우리는 6일에, 5일에, 어떤 건 4일에, 3일에, 어떤 건 하루 만에, 어떤 건 1시간 안에 뚝딱 끝낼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죠. 근데 이게 전제가 돼야 주일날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장날을 아름답게 보낼 수 있는데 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공급하심으로 6일을 살지 않고 내 머리를 가지고 짜내서 이걸 살아보려고 하니까 결국은 안 되잖아요. 안 되는 게 어떻게 돼요? 주일까지도 훔쳐가지고. 신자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이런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이라는 겁니다. 내 모든 일을 행해야 된다. 6일 안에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 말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해야 될 모든 일들이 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학업이고, 부녀자들에게는 가정 가사의 일이고, 남편들은 직장 다니시는 사회인들은 직장 사업에 관계된 일들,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원리는 6일 동안에, 6일 안에 최선을 다해서 끝내고 안식일은 구별된 날로 온전히 하나님께 경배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을 누리고 맛보고 성도와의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일을 위해서 그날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계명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 주어진 우리에게 허락된 6일 안에 모든 것을 다 끝낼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늘 하나님께 구하는 하루하루가 되어야 한다. 이것은 신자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주일까지 학업을 해야 되고 회사의 업무들을 해야 되고 가사일을 행해야 된다는 건 그럼 뭘 뜻하는 것입니까? 그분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지 않고, 즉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또 그가 게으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전혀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살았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모자라는, 항상 시간이 모자라고, 항상 쫓기고, 결국은 주일까지 끌어다가 써야 되는 이런 문제가 계속 반복되는, 그것이 아니면 뭘까요? 마지막으로는 신자로서 합당치 않은 직업에 종사하고 있다라고밖에 여겨질 수 없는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분주하고 피곤한 현대인들에게 그럼 이 계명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뭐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 상관없는 그런 계명과 율법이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주일이 타협되고 무너질 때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모든 날들이 힘겨워집니다. 주일이 무너져 버리면 우리의 모든 날들이 힘겨워지고, 우리의 모든 날들이 어려워지고, 우리의 모든 날들이 피곤해지고, 삶의 고난과 괴로움의 무게는, 두려움과 근심의 무게는 점점 더 그 무게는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계명을 어기는 삶의 반복은 결국은 신앙을 점점 잃어버리게 만들고 경건에서 벗어나서 타락한 삶의 나락으로 굴러떨어지게 만드는 길을 활짝 열어주게 만드는 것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주일을 결코 성수할 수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경외함의 도가 뼛속까지 지배하고 있지 않으면 시간이 돈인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결국 다 타협하고 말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국 다 주일날도 학교 가고 선배가 하라는 거, 교수가 하라는 거, 직장 상관이 시킨 거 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것이 자기의 신앙에는 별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보편화되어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신앙의 침체는 그런 날들이 쌓이고 쌓여서 서서히 서서히 찾아옵니다. 그리고 영혼을 질식시켜버리는 거죠.
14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제7일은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한 안식일이다. 너는 그리고 네 아들과 네 딸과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소와 네 나귀와 네 모든 육축과 네 문들 안에 있는 네 객은 결코 모든 일을 하지 말라. 네 남종과 네 여종이 너와 같이 안식하기 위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7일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한 안식일이다. 분명히 정의하고 있습니다. 6일까지는 내 모든 일을 완료해야 되는 날. 7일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한 안식. 바샤트 라 예호와. 이 히브리 말은 여호와에게 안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여기서 안식이라는 말은 우리의 안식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건 본질적인 게 아니에요. 그 첫 번째 우선순위가 아니라 여호와에게 안식, 신 중심의 안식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자꾸 이 안식을 우리의 안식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 그 안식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안식은 먼저 하나님의 안식으로 이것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따라서 안식이란 모든 창조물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이 쉰다는 뜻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이 피곤해서 쉬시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아닌 거죠. 안식이란 모든 창조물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하나님께 집중한다. 이것이 성경이 얘기하는 신중심의 안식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은 육신을 위해서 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하나님 앞으로 다 모여와서 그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그 영혼의 안식을 누리는 이 개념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위로 속에서 영혼의 안식을 얻는 것이 바람직한 주일 성수의 의미와 가치가 된다라는 것을 올바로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연합을 이루고 일체의 모든 육체적인 노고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해방되고 육신의 안식 속에서 영혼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종이든 주인이든 내 집에 온 손님이든 뭐 내 집에 키우든 육축이든 모두가 그날은 육체적으로는 스톱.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형제와 자매임을 확인하는 그 시간이 바로 주일 그 한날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모든 차별이 사라지고 그날은 더 이상 종주인이 아니에요.
그날은 모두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 모든 차별이 사라지고 은혜 아래서 모두 사랑하는 형제 자매로서 안식과 평안을 얻는 날. 그것이 바로 안식을 지키는 것이고 오늘의 주일을 하나님 앞에서 지키는 아름다운 의미라는 것입니다. 자, 성경은 분명히 이 육체와 영혼의 안식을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쉬지 않는 것은 불순종입니다. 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불신자들의 탐욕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육신의 안식 속에서 자기의 영혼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영이 그 속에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그리스도인의 삶의 템포, 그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모두 다 자기를 숭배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6일 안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 안에서 6일 안에 모든 걸 끝내고 7일 영혼의 안식으로 한 템포를 쉬고 다시 월요일부터 또 새롭게 한 주간을 시작해야 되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에요. <clears throat> 놀라운 것은 여러분, 사람의 그 운동 능력을 연구하는 사람들의 쓴 논문에서 밝혀진 얘기인데, 운동선수가 어떻게 운동할 때 운동 능력이 극대화되느냐. 6일간 매일매일 매일매일 운동하고 트레이닝하고, 하루는 운동장에 근처도 가지 않고 하루는 완전히 릴렉스하는 거예요. 어떤 운동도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완전히 쉬고, 그 다음에 다시 운동을 했을 때 그 운동 능력이 배가 되면서 더 탁월한 운동신경의 발전이, 개발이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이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디자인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6일간 일하고 7일은 완전히 영혼의 안식을 취하면서 또 육신도 쉬게 하면서 그 다음에 다시 일을 했을 때 그 모든 능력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제가 전에 그 이랜드 사목이었던 분에게 말씀을 들었어요. 그 이랜드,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이랜드가 믿음의 기업이라고, 주일날 절대로 일하지 말라고, 다 셔터 내리고 영업하지 말라고 굉장히 그걸 강조했는데, 그래서 슈퍼바이저들이 주일날 장사하지 못하게 하려고 데이터를 가지고 가서 그 사장들한테 보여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주일을 쉬고 영업을 한 가게하고 주일 쉬지 않고 영업한 가게하고 수입이 얼마나 차이가 나나 이렇게 보여줘. 그 사목 얘기가 3배에서 4배 차이가 난대요. 주일을 쉬고 주일 빼고 6일만 장사한 가게가 수입이 더 그렇게 높다는 거죠. 그렇게 보여주면서 설득을 했다는 거예요. 그 주일날 일하지 않게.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라는 거죠. 그게 신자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마음대로 모든 날들을 자기를 위해서 써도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그 흐름을 따라서 그 시간표대로 이렇게 살아감으로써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누구의 자녀인지를 세상 앞에 드러내야 되는 사람이라는 거죠. 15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너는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었던 것을 기억하라. 그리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부터 너를 인도하셨다. 그러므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안식일을 지킬 것을 명령하셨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쉼 없이 종노릇을 하면서 400년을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 모든 고통의 날로부터 그들을 해방시킨 분이 누구죠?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안식이라고는 모르는 그렇게 수백 년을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주신 거예요? 안식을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 인간은 죄의 노예가 되어서 죄의 종 노릇을 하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영혼의 안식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주일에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은 뭡니까? 영혼의 참된 자유와 안식을 허락하신, 마음껏 하나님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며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을 즐거워하게 하신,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써 이 안식일을 회복한 거예요. 영적인 안식일을 회복한 거예요. 죄의 종노릇을 하던, 죄의 노예로 평생을 살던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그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진정한 안식을 맛보게 된 것. 그것이 안식의 개념, 주일의 개념인 거죠. 이날은 영원히 우리의 영혼의 안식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을 기리는 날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지엄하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에게 더 이상의 안식일의 규례는 없어졌으나 잊지 마십시오. 도덕법으로서의 십계명은 안식일 준수를 엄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일을 성수하는 모든 정신을 안식일을 거룩히 지킴의 규례와 명령을 따라서 그렇게 삼가 하나님 앞에서 그 주일을 구별되게 지키기 위해서 순종하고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은 모든 신자의 신앙의 지표이고 하나님 경외의 기본이고 신자의 모든 이 세상에서의 구별된 삶에 타협할 수 없는 원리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세는 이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출애굽 2세대들에게 그들이 결코 가나안 사람들과 다른 구별된 존재인 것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곧 이제 이 시험대 위에 올라가게 되겠지만 다시 한번 죽음을 앞둔 모세가 간절하게 하나님이 주신 명령과 규례를 그렇게 출애굽의 2세대들의 마음속에 이것을 새겨넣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이런 모세의 설교가 계속 신명기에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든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부여하신 질서와 법칙을 따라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라는 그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모세는 애써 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10사람 가운데 9사람이 그렇게 살지 않는데 한 사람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저는 예배를 드리러 가야 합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당신들은 이해 못하실 겁니다. 이해를 바라지 않습니다. 이것이 내가 오늘까지 살아온 방식이고 죽을 때까지 내가 그렇게 살아가야 될, 이건 내가 반드시 지켜야 될, 이것은 나의 신앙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는 그 순간 우리는 그들과 딱 구별되는 거예요. 도덕법이 모든 시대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지켜야 될 법으로 전해지는 것은 모든 시대 속에 모든 나라 가운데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자녀됨을 분명히 세상 가운데 드러내기를 하나님이 그토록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지 않으셨다면 십계명을 <clears throat> 도덕법으로 하나님이 간주하지 않고 시대에 따라서 이게 적당히 없어지기도 하고 변질되기, 이게 수정되기도 하고 뭐 그럴 수 있는 법으로 하나님이 정하셨겠지만 영원토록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도덕법으로서 이 십계명의 계명을 지키게 하신 것은 바로 그 구별성, 거룩성, 성별, 그것으로 그들이 누구인지를 세상에 증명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중요한 뜻이 이 계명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 이러한 계명을 지켜 행하며 하나님 경외하는 도를 우리와 자녀들로 하여금 올바로 계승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이것을 가르치고 이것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날로 더욱 타락해가는 세상 속에서 이런 하나님의 계명들조차도 이제 서서히 이렇게 무너지고 우습게 여기고 인본주의화 되어가는 이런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면서 이것을 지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더하시고 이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힘을 다해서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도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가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되나 이런 것을 고민하는 사람이 지금 이 세상에 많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어디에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오늘도 이 계명에 순종하고 이 성별됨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 앞에 나와 기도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오늘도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신단 말이에요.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시는 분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바로 여러분이 되실 수 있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